안녕하세요. 오늘은 분류 분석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58쪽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문제. 다음 설명 방법을 활용한 문장을 찾아 연결하시오. 첫 번째 문장. 사과는 씨, 살, 껍질로 이루어졌다. 두 번째 문장. 사과는 빨간 사과와 파란 사과로 나뉜다를 분석과 분류로 연결짓는 문제입니다. 2번 문제입니다. 다음 문장을 읽고 빈칸에 알맞은 설명 방법을 쓰시오. 첫 번째, 곤충은 날개가 있는 것과 날개가 없는 것으로 나눌 수 있다는 곤충을 날개가 있는지 없는지 기준에 따라 네모한 것이다. 두 번째, 곤충은 머리, 가슴, 배로 나눌 수 있다는 곤충의 모습을 네모한 것이다. 빈칸 넣기 문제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심 어휘의 뜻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류는 대상을 기준에 따라 나누어 설명하는 방법입니다. 분석은 대상을 구성 요소로 나누어 설명하는 방법입니다. 분류와 분석을 예를 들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다음 내용을 살펴봅시다. 용왕이 병에 걸렸다. 용왕의 병을 낫게 하려고 도사가 찾아왔다. 용왕의 병은 미역으로 치료할 수 없어. 용왕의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음식은 인삼, 도라지, 그리고 토끼의 간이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토끼의 간이지. 토끼를 어떻게 찾냐고? 풀을 먹고 뛰고 숨는 동물을 찾아봐. 그럼 도사의 말에 나타난 설명 방법을 찾아볼까요?
우선 도사는 음식을 무엇을 기준으로 나누고 있을까요? 네, 음식을 용왕의 병 치료를 기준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미역은 용왕의 병을 치료할 수 없고 인삼, 도라지, 토끼의 간은 용왕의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음식으로 나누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상을 기준에 따라 나누는 분류 방법이 활용되었습니다. 두 번째, 도사는 토끼를 찾을 때 무엇을 살펴보라고 했나요? 행동을 구상하는 요소로 나누어서 풀을 먹고 뛰고 숨는 행동 요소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는 대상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로 나누어 설명하는 분석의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분류는 기준에 의해 종류별로 나누는 것이고 분석은 구성 요소로 나누는 것이라는 점을 공부했으니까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1번, 사과는 씨, 살, 껍질로 이루어졌다는 사과를 씨, 살, 껍질과 같은 구성 요소로 나누어 살펴보는 것이니까 분석의 방법을 사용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과는 빨간 사과와 파란 사과로 나뉜다는 사과를 색깔의 기준에 따라 종류별로 나눈 것이므로 분류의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문제 2번입니다. 첫 번째, 곤충은 날개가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나눌 수 있다는 날개가 있는지 없는지의 기준에 따라 나눈 것이므로 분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곤충은 머리, 가슴, 배로 나눌 수 있다는 곤충의 모습을 구성 요소로 나누어 설명한 것이기 때문에 분석이 들어가야 합니다. 오늘은 분류와 분석에 대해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